남해 바다 위에 흩어져 있는 섬들 속에 장도라는 우리 귀에 설은 자그마한 섬이 있다. 이 섬은 완도에서 발동선으로 4시간이면 이르지만은 남해로 오가는 연락선마저 외면해온 외로운 섬이다. 이렇듯 외로운 섬에 교직 발령을 받고 오는 한 부부 교사가 있었다. 김귀근 부부 교사. 이들은 남들이 오길 꺼려하는 이 낙도에 자원해서 오고 있는 것이다. 완도를 떠나 초도를 거쳐 이 섬에 이르기까지 일주일, 참으로 지루한 부임길이었다. 배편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섬 주변은 모두 암벽으로 돼 있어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배를 댈 수 없기 때문이었다. 좋은 날을 기다려 초도를 떠났지만은 이 섬에 배를 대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다. 섬 사람들이 벼랑에 나와 부부교사를 반가이 맞았다. 가난이 몸에 배있긴 했지만은 순박하고 친절했다. 금일동 장도 분교, 14평의 교실, 20평의 운동장, 34명의 아동들, 이것이 이 학교의 전부였다. 학교의 역사가 10년인데 이들 부부교사가 10번째 교사란다. 1년에 한 번씩 바뀐 셈이다. 학교에 맞붙은 방 한 칸, 부엌 하나, 이것이 관사이다. 30여 가구 240명의 주민들이 학교를 중심으로 살고 있다. 강파른 밭에서 거두어들이는 보리와 고구마가 이들의 유일한 양식이며 무지와 가난 속에 미신만이 활개치고 있었다. 주위에 황금어장을 두고서도 이들은 열자도 안 되는 낚싯대를 의지하며 살아왔다.
몇 척 안 되는 목선은 모두 산으로 끌어올려야 했다. 배를 끌어올린 데는 온 섬 사람들이 동원됐다. 이런 일을 수백 년 되풀이해온 것이다. 풍랑과 암벽으로 둘러싸인 이 섬에선 배가 잠시도 견딜 수 없기 때문이다. 착잡한 마음과 바위돌을 짊어진 듯한 의무감 속에서 첫밤을 맞았다. 어떻게 하면 이 섬 사람들을 깨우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아이들을 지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밤 깊은 줄 모르고 의논했다. 첫 수업이었다. 김 교사는 먼저 아이들의 수준을 알아봤다. 그러나 흑판에 써놓은 글을 읽을 줄 아는 아이는 불과 둘밖에 없었다. 간밤에 학습 계획을 다시 수정하지 않으면 안 됐다. 방과 후면 이발사 의사 노릇까지 했다. 그러면서도 그의 생각은 섬 사람들을 깨우치기 위한 하나의 커다란 일을 구상하고 있었다.
섬 사람들의 생계는 바다에서 찾아야 한다. 그러자면 선창을 쌓아야 한다.
김 교사의 생각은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 하나의 커다란 일을 구상하면서 매일 틈이 나는 대로 마을 구석구석에 손을 댔다. 동네 사람을 깨우치고 동리를 깨끗이 하는 데도 의의가 있지만은 그보다도 마을 사람들에게서의 신임과 협조 정신이 더 긴요했기 때문이다. 김 교사는 석, 즉 선착장을 쌓는 계획의 마지막 정리를 마치고 장도 개발의 노래까지 만들어 놨다. 그리고 나서 뜻이 맞는 몇몇 청년들과 같이 마을 노인들의 설득에 나섰다. 섬 사람들이 산으로 배를 끌어올리는 협동정신, 이것이 김 교사로 하여금 자신을 갖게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예상했던 대로 찬동하는 사람은 몇 사람 되지 않았다.
뭐 석을 쌓는다고? 무슨 돈으로 석을 쌓아?
그럴 돈이 있으면 섬에서 안 살겠으라오. 김선상, 아이들이나 잘 가르치더라고요.
그러나 김 교사는 포기하지 않았다. 호응하는 몇 사람을 한자리에 모았으나 모두 돈 걱정이다. 김 교사는 돈보다 마을 전체의 단결력이 더 중요한 일임을 강조하고 돈은 마을에서 조금 부담하면 나머지는 자기가 책임지기로 했다.
김 교사는 사람들을 설득하는 마지막 수단으로 학예회를 열고 그 학예회에서 한 청년에게 웅변을 토하도록 연습을 시켰다. 여러 날 연습 끝에 학예회가 열렸다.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바로 이웃에 학교를 두고 있었지만은 이렇듯 자녀들이 한데 모여 노래 부르는 광경은 처음이었다. 노래가 끝나고 청년이 올라섰다.
우리를 언제나 사랑해 주시고 귀여워해 주시는 부모 형제 여러분, 오늘도 가난하고 역겨운 살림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조상들이 물려준 손바닥만한 밭이며 산판의 나무만을 언제까지 파고 찢고 하시렵니까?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사는 장도 주위와 같이 바다의 보배가 무궁무진한 것도 이 세상에는 드문 것입니다. 그런데 연하모발되는 낚싯대만 의지해서야 되겠습니까? 저 바로 눈앞에 보이는 고깃배들이 어디서 온 배들입니까? 그것은 수백 리 떨어진 먼 곳에서 온 배들입니다. 왜 우리는 눈앞에 보고를 남들에게 뺏기고 우리만 못 살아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 섬에 배는 있어도 배를 댈 수 있는 석이 없기 때문입니다. 서가 서가 하고 백년 천년을 외쳐보십시오. 하늘에서 석이 떨어지는가? 절대로 석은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피와 우리의 마음이 한 덩어리로 뭉칠 때 우리에겐 안 되는 일이 없습니다. 바위를 떨어 바다에 넣어서 기어이 석을 쌓아야겠습니다. 그래서 그 석을 자손 만대에 물려주어 가난 없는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학예회는 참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다.
새벽 종소리와 더불어 온 동네 사람들이 학교 운동장에 모였다. 잠들었던 이 섬이 비로소 깨기 시작한 것이다. 김 교사는 미리 준비해둔 모자와 수건을 나누어 주었다. 협동과 단결을 뒷받침하는 데는 이런 형식은 갖추어야 하는 것이라 생각해서였다. 먼저 마을에서 선착장을 쌓을 곳까지 250m의 길을 내는 작업이 시작됐다. 나무를 잘라내고 돌을 파내는 괭이와 도끼 소리가 요란하게 울렸다. 모두 땀투성이가 되어 일했다. 김 교사는 작업장과 학교와의 왕래가 빈번하지 않으면 안 됐다. 새벽에 작업장에 나가 일을 하고 아침에 돌아와 아이들의 수업을 지도하고 오후에는 또 작업장으로 달렸다. 맨주먹으로 대자연에 도전한 지 불과 10일 만에 제법 길다운 길이 잡목과 바위투성이의 벼랑에 허리띠를 두른 듯 그 윤곽을 드러냈다. 단합된 인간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마을 사람들은 통감했다. 그리고 하면 된다는 자신이 굳어졌다. 길을 내고 그 길을 따라 돌아오는 마을 사람들의 가슴엔 하면 된다는 자신과 패기가 넘쳤다.
길은 뚫렸다. 그러나 선착장을 쌓는 데 있어야 할 34만 원의 돈이 문제였다. 김 교사는 그동안 몇 달 모은 월급을 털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도 근근히 모은 돈을 내놓았다. 그날 한 청년은 멀리 초도에서 돈을 구해오기까지 했다. 살아보려고 발버둥치는 모습이 역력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 모은 돈이 겨우 10여만 원, 너무나 부족한 돈이었다. 20만 원의 자금 조달이 암담한 가운데 완도에서 온 석공 기술자와 공사 계약을 마쳤다. 드디어 본격적인 선착장 공사는 시작됐다. 수십 길 되는 벼랑에 바위를 헐어냈다. 선착장을 넓히고 그 돌은 제방을 쌓는 데 쓰기 위해서였다. 벼랑에서 굴러떨어진 바위돌을 제거하는 데 밧줄을 썼다. 제대로 먹지 못하고 살아온 섬 사람들이지만은 뭉쳐진 이들의 힘은 바위돌을 끌어 바다로 쳐넣었다. 또 한 말을 휘둘러 바위를 제거했다. 깨진 돌은 방파제를 쌓기 위해 옮겨졌다. 목도 일에 익숙해지기도 전에 이미 김 교사의 어깨는 멍이 들었다. 날이 갈수록 마을 사람들은 지쳐갔다. 육중한 바위는 때려도 깨지지 않았다. 그리고 잡아 끌어도 움직일 줄 몰랐다. 사력을 다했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다. 밧줄을 놓고 주저앉은 마을 사람들에게선 아무 말이 없었다. 그러나 그들은 단념하지 않았다.
작업이 격해갈수록 몸에 상처를 입는 사람들마저 늘어갔다. 공사가 시작된 지 불과 한 달 만에 자금은 바닥이 났다. 목도 인부들의 임금이 밀린 것은 두말할 것도 없다. 김 교사는 밀린 임금을 못 받는 한이 있더라도 돌아가겠다는 인부들을 붙들고 통사정을 했다. 그리고 완도에 있는 자기 집을 팔아서라도 갚겠다는 확약을 했다. 김 교사는 학교는 부인에게 맡기고 이장과 같이 완도로 떠났다. 그러나 돈이 마련된다는 기약은 전혀 없었다. 완도에 도착했다. 집을 팔려고 했지만 당장에 팔리지 않았다. 그래서 집을 저당하고 겨우 3만 원을 얻었다. 그리고 아는 사람은 모조리 찾아다녔다. 100원, 50원도 감사히 받았다. 창피하다거나 부끄럽다는 생각은 이미 없어진 지 오래였다. 김 교사와 이장이 교육청을 찾았다. 김 교육장은 장도의 소식을 듣고 관내 각 학교에서 성금을 모았다면서 김 교사의 손에 그 성금을 쥐어주며 따뜻하게 격려해 주었다. 그 길로 김 교사는 모교인 광주 사범동창회를 찾아 호소했다. 동창회장은 즉시 간부들을 소집해서 장도 개발을 적극 도와줄 것을 결의하고 김 교사와 이장에게 용기를 주었다. 구걸행각을 해서 모은 돈이 10만 원에 가까웠다. 그러나 서럽게 만들어낸 뼈아픈 돈으로 여관비를 지불할 수는 도저히 없었다. 장도의 눈물겨운 실정이 신문에 크게 보도됐다. 장도의 사실이 신문에 보도된 이틀 후 완도군의 각 기관장들 일행이 장도에 왔다. 섬 사람들 모두가 학교에 모인 자리에서 군수영감을 비롯해서 교육장, 경찰서장은 각기 마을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하고 나서 많은 성금과 위문품을 전해주었다.
잠시 중단됐던 공사장에 새로이 활기가 넘쳤다. 임금을 못 받아도 떠나야 하겠다던 목도 인부들도 언제 그랬더냐는 듯 열심이었다. 오랫동안 모아둔 산더미 같은 돌을 바다에 던졌다. 한강 투석이 아니다. 대해의 투석이었다. 두 길이 넘는 바닷속을 메워야 했기 때문이다. 썰물인 때를 놓치지 않고 던져놓은 돌을 걷어모아 제방의 기초를 쌓았다. 싸늘한 날씨인데도 물속에 들어가길 꺼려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공사가 시작된 지 4개월이 지나 종반에 접어들던 어느 날이었다. 수업 중인 김 교사에게 한 청년이 달려왔다. 사고임에 틀림없었다. 수업 도중에 뛰어나갈 수는 없었지만은 이날만은 어쩔 도리가 없었다. 돌 쌓는 작업 중에 한 젊은이가 날카로운 돌에 발을 다쳤다. 이 섬에선 도저히 손을 쓸 수 없는 큰 부상이었기에 환자를 배에 실어 초도에까지 가지 않으면 안 됐다. 다친 젊은이는 그 후 2달을 치료해야 했다. 부상자가 속출했지만 공사는 중단을 모르고 계속되어 숨가쁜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다. 이 섬에서는 자갈과 모래를 구할 수 없어 멀리 초도에까지 가서 배에 실어왔다. 그리고 시멘트도 사왔다. 시멘트를 개고 이를 돌틈에 쳐바르는 손길이 바빴다. 참으로 숨가쁜 순간이었다.
드디어 해냈다. 기나긴 잠에서 깨어난 섬 사람들이 고구마와 밀가루 죽으로 배를 채워가며 맨주먹으로 해냈다. 잘 살아보자는 이들의 자조자립의 정신이 해낸 것이다. 참으로 피와 땀의 결정이었다. 세상은 숨은 일꾼을 찾아 그들을 치하하는 데 인색하지 않았다. 경향신문사가 제정한 국민이 주는 희망의 상 수상자에 김귀근 교사가 뽑힌 사실이 신문에 크게 보도됐다. 선착장을 쌓고 상을 타게 됐다. 상을 타러가기 위해 부부교사는 그 선착장에서 배에 올랐다. 서울 시민회관에 마련된 식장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상을 받으면서 김 교사는 선착장에서 손을 흔들며 기뻐해주던 마을 사람들의 모습이 떠올랐다. 수상자 일행은 청와대로 박정희 대통령을 예방했다. 대통령께서는 수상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따뜻한 말씀으로 격려해 주셨다. 시상식이 있은 뒤 장도 앞바다에 한 척의 조그마한 활동선이 다가오고 있었다. 배 위에는 김교사 부부, 뱃머리에는 희망이란 두 글자가 뚜렷했다. 자기가 받은 상은 마땅히 장도 사람들의 것이라고 생각한 김 교사는 돌아오는 길에 그 상금으로 발동선을 샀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마을 사람들은 이날을 위해 세상에 태어난 듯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김교사 부부가 서울에서 돌아오던 날 마을 입구에는 김귀근 부부교사의 공덕비가 세워졌다. 이날 섬은 온통 축제 기분에 들떠 있었다. 오랫동안 절제해오던 술도 이날만을 실컷 마셨다. 그리고 지칠 줄 모르고 춤을 추었다. 그 후 장도는 그 모습이 달라졌다. 생활이 달라지고 사람들의 모습이 달라졌다.
선착장은 고기잡이 배들의 내왕이 빈번했다. 이제 장도 근해의 어장은 남들의 것이 아니요 바로 장도 사람들의 것이 됐다. 5년이란 세월을 섬 사람들을 깨우쳐오던 김귀근 부부 교사는 이 섬에서 떠났다. 자조와 자립의 정신을 이 섬에 심어놓고 떠난 것이다.